때문에 아, 장윤철 선수 큰일 났습니다.
그렇죠. 어, 앞서서도 그 장윤철 선수가 본인이 그 대회에서의 저그전 문제점을 알고 있는데 그것이 트라우마가 돼서 또 심리적인 압박감이 가중될까 봐 또 우려가 됩니다.
네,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빠르게 잊고 예, 이 경기에 임할 필요가 있고요. 확실히 이영한 선수의 판짜기 능력은 어, 인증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판을 일단은 자신이 첫 서막을 써내려갔기 때문에 두 번째 전장까지 고를 수 있는 권한을 가져가게 되고 지금 맵을 블루스톰 투혼 로드킬은 빠진 상태거든요. 다음 맵은 선택을 어디로 했는지, 자 거기서 그러면 어, 장윤철 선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굉장히 심리적으로 두 선수 사이에 어떤 희비가 좀 엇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 글래디에이터,
자 볼까요? 글래디에이터.
네, 역시. 네.
와, 글래디에이터 안 그래도 프로토스가 저그전 상대로 힘들거든요.
예.
근데 지, 이영한 선수가 단순히 맵이 좋아서 글래디에이터를 선택했다? 아닙니다. 뭔가를 또 준비해 왔을 게 분명합니다.
자 과연 거기서 일단은 어, 제지를 하게 되면은 장윤철 선수에게 선택권이 넘어가는데 그렇지 않으면 이 대 영까지 코너로 완벽하게 몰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장윤철 선수와 이영한 선수의 두 번째 세트, 과연 어떤 생각을 이제 장윤철 선수에게 들려줄 것인지. 전장은 글래디에이터입니다. 장윤철 선수와 이영한 선수의 이 세트 경기 함께 지켜보시죠. 자, 어, 예, 지금 저희 해설진 사이에서도 방금 전 뭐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하죠.
네.
진짜 판을
예, 너무 잘 짜왔다고.
네.
그 얘기를 하고 있었죠, 저희가.
예.
그러니까 어, 어떤 뭐 복싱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머리를 때리는 척하면서 뭐 가슴, 어, 배 쪽을 때리고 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이영한 선수가 보여줬던 게 어떻게 보면 그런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
이게 overlord 방향이 이거 역서치 구드론 같거든요.
그러네요.
보통 이런 식으로 안 하는데 확실히 이영한 선수다 보니까 처음에 저희끼리 뭐 만담할 시간이 없어요. 이 선수 거는 계속 봐야 되는 게 overlord 방향부터가 예사롭지 않고 overlord 방향을 보아하니 예, 이거는 지금 구드론으로 뭔가를 이전에는 오버풀로 좀 무난하게 갔잖아요.
아, 참. 예, 예.
그렇죠. 이영한 선수 역시나 무난한 거
네, 역시.
아,
예, 이게
없어요. 이영한 선수는 처음부터 집중해서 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저그계의 임요환이라 그런 거예요.
Spawning pool.
그리고 이영한 그냥 구드론 안 해요.
예.
가스도 올라가요.
예, 예.
그게 이영한 스타일이거든요.
와, 판, 판짝이 소름 돋는데요, 진짜.
보통 그냥
네, 그러니까 네.
예, 예, 예.
이제 어 구드론 발업을 했는데 전진 게이트를 하잖아요. 이거 완벽하게 이영한 선수가 원하는 그림이에요. 지금 완벽하게.
그렇죠. 예, 지금 이영한 선수가 어, 상대의 심리를 좀 어떻게 보면 읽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어, 두 번째 경기밖에 진행을 하진 않았지만 어, 내가 윤철이는 이런 플레이를 할 거야 라는 걸 마치 예상이라도 한 듯이 경기 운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 대각으로 올라갑니다.
제가 예, 너무 깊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는데요. 처음에 무난한 출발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근데 장윤철 선수가 처음에 이제 어, 오버풀로 무난하게 하네 이러고 전진 게이트를 할 것까지 예상을 해서 이거 역서치 구드론 발업이거든요.
예.
근데 역서치 구드론 발업이면요, 전진 게이트 한 입장에서 정찰이 정말 운이 좋아야 빨리 되거든요. 근데 만약 정찰이 늦게 되고 구드론 발업이다. 이거 자체만으로도 이영한이 좋은데 정찰까지 망하면 완벽히 망합니다. 근데 그래도 다행히 정찰은 되겠는데, 와, 이게 오버 원래 보통 전개 상대로 뭐 오버서치 이게 대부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영한 선수는 프로토스의 그냥 프로토스 유저예요. 프로토스의 심리, 마음가짐을 다 읽고 있어요.
자, 일단은 probe와 저글링들이 조우합니다.
네.
마주쳤어요? 봤어요. 확인합니다.
지금 이거는 최대한 어, 정찰을 그리고 probe가 또 해줘야 되는 게요.
예.
가스를 캐고 있는지 안 캐고 있는지를 봐주는 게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는 포지부터 바로 가도 돼요. 장윤철은 상, 그렇죠. 상대가 발업을 찍었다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나와서 막는 식의 운영을 먼저 해줘야 되는 게 우선순위입니다.
자, 예.
들어가면 저글링이 들어가면 지옥 시작이에요.
저글링이 비벼서 들어가는 시도랍니다.
자, 어, 어 근데 아니,
들어가면 지옥이에요.
잘 비볐어요.
자 포, 포지션 좋아요. 포지션 좋아요.
와!
잘 비볐어요, 장윤철.
장윤철 잘 막았어요.
예, 예.
들어가면 안 돼요. 와, 장윤철.
이거는 장윤철이 굉장히 포지션 잘 짰습니다.
오, 엄청 잘 막았죠.
네.
자, 영혼까지 털릴 뻔했습니다만 일단 막아서고 있는 장윤철 선수.
일단은 장윤철 선수가 저글링 난입 그리고 뭐 포지가 부서지든지 게이트가 부서지든지 이런 대참사들이 일어나면 안 돼. 어, zealot?
네. 자, 일단은 장윤철 선수가 계산된 범위 안에서 플레이는 진행되고 있어요.
어!
자, 아직 못 들어갔습니다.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요.
왜? 어우.
지금 장윤철 선수가 굉장히 좋아지는 게 저글링의 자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고 발업까지 찍었는데 어, 난입도 실패했고요.
예.
저글링 숫자를 또 잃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장윤철 선수는 넥서스 워프하면서 뭐 two cannon 지어준 뒤에 zealot 압박을 가도 이영한 선수 입장에서는 계속 가난한 상태로 게임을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반면에 probe가 많이 상한 것도 아니고, 자, 일단은 캐논 완성됐습니다.
네, 만약에 저게 저글링이요 들어갔으면 진짜 난리 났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영한 선수가 어, 전진 게이트까지 생각을 한 구드론 발업이었는데 장윤철 선수가 정말 침착하게 잘 막았어요. 저게 순간적으로 반응을 못하고 어, 정찰이 안 됐고 이랬으면은 와, 망할 수도 있었는데 확실히 장윤철 선수도 대회 경험이 많다 보니까 어, 상당히 침착하게 잘 막았습니다.
자, 예. 예. 예, 둘 다 결승까지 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일단은 hatchery를 하나 더 가져가고 있는 이영한 선수입니다.
네.
네, 지금 장윤, 어, 장윤철 입, 입장에서는 일 경기를 내줬습니다만은 두 번째 경기 자체는 시작이 좀 좋다 보니까 지금부터 어, 페이스를 좀 뺏어오는 식의 운영, 즉 한 판 한 판의 어, 승부도 중요하지만 다전제이기 때문에 본인도 여러 가지 스타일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와.
장윤철도.
그렇죠. 히드라리스크 덴입니다.
야, 근데 예, 이영한은 예.
네. 이영한 선수가 초반에 이제 좀 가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원래 구드론 발업을 했을 경우에는 피해를 좀 줬어야 됐는데 피해도 못 줬고 본인의 저글링을 다 잃어버리다 보니까 어 지금 이제 그 후속타로 히드라를 준비하고 있는데 일단은 구드론 발업 자체가 워낙 가난한 어 플레이이기 때문에 히드라가 올인으로 와도 상당히 늦거든요.
예. 예.
어 그래서 이걸 일단 좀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가난한 상태에서 히드라리스크를 좀 쥐어 짜내는 듯한 플레이라서 이건 이영한 선수는 초반에 불리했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어떻게 보면 지금 상태에서의 올인이거든요.
예.
이 정보를 일단 들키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왔을 때 장윤철 선수는 뭐 포토캐논의 숫자라든지 아니면 게이트의 양 이런 것들이 어, 막을 수 있는 여부를 갖게 됩니다.
예. 장윤철 선수는 일단은 넥서스가 활성화가 되고 있고 아둔 선택해줬습니다.
근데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막으면 이기는 건 맞아요. 막으면 이기는 건 맞는데 상대가 이영한이라서 정면에 집중적으로 캐논을 지을 수가 없는 게요. 이영한이라면은 구드론 이후에 lair 가고 two hatchery에서 뮤탈이 날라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까지 이제 배제를 못하기 때문에 본진에도 캐논을 추가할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눈으로 보고 막는 게 가장 완벽하긴 한데 일단은 장윤철 선수가 상대가 가난한 걸 알고 어 뭔가가 온다, 이것까지만 예상을 일단 해야 됩니다.
네.
자, 이제 히드라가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어, 좀 장윤철 선수에게 유리한 측면은 one gate 상태에서 zealot을 꾸준히 찍어놨었기 때문에, 그리고 어, zealot을 잃, 잃는 장면이 한 번도 보이지 않았었거든요.
예.
어, 히드라 숫자와 zealot 숫자가 동등한 비율이라면은 zealot 숫자가 이깁니다. 그랬을 때 일단은 막을 수 있는 어떤 여건은 장윤철 선수 쪽에 있어요.
와.
히드라 약간 옆으로 빼놨죠.
네, 장윤철 선수가 지금 히드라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이는 게요.
네.
캐논을 포지와 게이트에 붙여짓지 않고 반칸 띄었거든요.
자, 갑니다.
예.
그러면은 어, 히드라한테 캐논이 점사 안 당하게끔 지은 건물 위치거든요.
네.
자, 일단 하나만 깨졌고요.
예, 일단은 알고 있어요.
이거는 네. 자, 저글링의 주병력이거든요.
예.
히드라는 결국은 어, 포토캐논 라인을 부수기 위한 저글링 어, 유닛이었고, 저글링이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 아, 일단은 장윤철 선수 수비가 좋습니다.
예. 캐논 하나 추가로 완성됐고 막아서고 있는 장윤철 선수입니다.
근데 이영한 선수도 뒤가 없어요. 이번에 뚫지 못하면은 경기가 너무나도 힘들기 때문에 이번에 뚫어서 그냥 죽여야 되는데 장윤철 선수가 지금 디펜스가 너무 좋습니다.
예. 예, 캐논 충원해주고 있는 장윤철 선수.
네, 이기에 가능한 것이 corsair로 상대의 체제를 전부 다 확인을 했기 때문에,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장윤철은 이제 오는 것만 막으면 돼요.
예. 자, 다시 한번 노크를 하고 있는 이영한 선수, 열리지 않고 있는 장윤철 선수의 대문.
자,
캐논은 두 동 현재. 자, 둘러싸고 있는 장윤철 선수, 그, 이영한 선수의 저글링.
아, 못 뚫어요.
아, 예, 뒤쪽,
다크 등장.
예.
예, 다크까지 나왔고 뒤.
다크 등장. 지지!
자, 그 판짜기에 장윤철 선수가 두 번째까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일 대 일 동점을 기록하고 있는 장윤철 선수입니다.
저는 대회가 이래서 재밌는 것 같습니다.
예.
방금 장윤철 선수의 probe가 살렸다고 과언이 아닌 게요. 보통 전진 게이트를 할 때 저런 대각선 정찰 잘 안 가요. 근데 대각선을 갔기 때문에 어, oversearch를 이제 배제를 하고 열한 시로 간 거였거든요. 만약에 장윤철 선수가 overlord가 올 걸 예상하고 다섯 시로 갔다. 이랬으면 막 서치가 됐었고 장윤철 선수가 진짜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 이래서 대회가 참 재밌는 것 같고 이영한 선수도 지긴 했지만 야, 이 판짜는 이 심리를 어, 분석하는 능력도 아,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승자는 장윤철 선수였습니다만 아 진짜 방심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아마 장윤철 선수가 하지 않았을까 싶고요. 또 이 아, 이번 KSL 같은 경우는 winner's choice잖아요.
네.
이래서 조금 더 그동안 여러분께서 보셨던 방식과 좀 색다르게 권한이 넘어갔단 말이죠.
네, 기세를 뺏어올 수 있는 어떤 기회를 가졌기 때문에 어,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는 본인이 원하는 데서 어, 본인이 원하는 전장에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네. 자, 과연 어떤 전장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다음 세 번째 세트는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잠시 후에 삼 세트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